안녕하십니까, 범스타입니다. 저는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인하대학교 공과대학에 편입을 합격했고요. 그 이후에 일반기계기사, 건설기계설비기사를 취득한 쌍기사 범스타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산업기사나 기사 자격증 취득을 하고 싶은데 응시 자격이 안 돼서 시험을 못 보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근데 이때 고졸이나 비전공자 분들도 기사나 산업기사 응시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최근에 취업을 하거나 공기업 채용을 위해서 산업기사나 기사나 자격증 취득에 대해서 관심이 매우 뜨거워지고 있는데요. 기사, 산업기사에도 종류가 되게 다양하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 정보처리기사, 기계기사, 아니면 전기기사, 산업안전기사, 수질환경기사 되게 다양한데요. 근데요, 이러한 분야들로 이제 산업기사를 취득할 때 여러분들은 응시 자격이 있어야만 합니다. 4년제 대학교에 2학년까지 수료를 하시거나요, 아니면은 전문대 졸업 예정자신 분, 관련된 실무 경험을 2년을 쌓는다거나 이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산업기사 자격을 갖추기 위해서는 대략적으로 2년의 시간이 소요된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기능사 취득 후에 이제 1년의 실무 경험이면은 그것도 산업기사 응시 조건에 충족하고요. 취득 후 경력이라는 것도 꼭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때 포인트를 드리자면요, 제가 저번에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전문학사를 취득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학점은행제로 전문학사 취득 시에는 80학점이 필요한 건 맞아요. 근데 저희가 필요한 건 전문대 졸업 예정자 신분이 필요하거든요. 학점은행제로 그러한 전문대학교 졸업 예정자 신분을 얻기 위해서는 41학점의 학점이 필요로 한 것입니다. 그래서 41학점만 취득을 하면은 저희가 산업기사 응시를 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것이 있어요. 이 41학점이 필기시험 이전으로 다 충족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원수 접수 기준이 아니라 필기시험 기준이라고 보시는 게 명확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학점은행제로 할 때는요, 1월, 4월, 7월, 10월에 학점 인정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시기에 꼭 학점 인정을 받아놔야지 그 이후에 필기시험 일정에 대해서 저희가 시험을 응시할 수 있는 것이죠. 정리를 해드릴게요. 학점 인정이 안 된 상태에서 필기 접수 가능하고요. 그리고 학점을 인정한 상태에서 필기시험을 보셔야지 저희가 응시 자격에 충족되는 것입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산업기사는 41학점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은 이 41학점을 어떤 방식으로 취득을 하는 걸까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온라인 강의랑 학점 인정 자격증을 취득하는 방법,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온라인 강의로만 41학점을 채우는 방법, 이렇게 있는데요. 첫 번째 방법인 강의랑 학점 인정 자격증을 취득하는 방법은 15주라는 기간 만에 학점 취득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이었던 온라인 강의로만 강의를 이수하시는 경우는 30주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돼요. 두 학기 과정인 거죠. 41학점을 채우는데 왜 두 학기가 걸리는지 말씀드리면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학점은행제로 온라인 강의를 들을 때 1년 최대는 42학점, 한 학기 최대는 24학점까지만 이수를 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두 학기 과정이 걸리는 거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이제 강의랑 학점 인정 자격증을 취득을 해서 15주 만에 산업기사 응시 자격을 만드는 방법을 많이 선호들 하십니다. 이때 학습자 등록은 어떻게 하는지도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 여러분들이 취득하고자 하는 산업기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산업기사의 관련 전공으로 학습자 등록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되게 간단하죠? 이때 41학점도 학점 인정 신청을 하면 되는데요. 미리 학점을 취득해 놓고 학습자 등록이랑 학점 인정 신청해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전공학점이든 교양학점이든 일반학점이든 여러분들이 41학점만 보유하고 계시면은 산업기사 응시는 가능하니까요. 이 부분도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기산업기사든 아니면 산업안전 산업기사든 어떠한 종류의 산업기사도 취득을 할 수 있다는 게 학점은행제의 메리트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중에서도 대학교를 다닌 분들이 있을 거예요. 뭐 졸업을 했거나 아니면 대학교를 자퇴를 했거나 제적을 당했거나 이런 경우들이 많을 텐데 산업기사 시험을 볼 수 있을지 없을지는 좀 애매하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큐넷 홈페이지 들어가시면요. 그 메인에 응시자격 자가진단이라고 해서 돋보기 모양의 아이콘이 있는데요. 그거 클릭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의 상황을 기입해 넣으시면은 여러분들이 응시 가능한지 아니면 불가능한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나와요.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전략을 세우시면 되는 거예요. 응시 가능이면 그냥 보시면 되겠고 응시 불가능이면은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를 적극 고려해봐야겠죠. 기존에 대학교를 자퇴했거나 제적당했으면요. 그 학점들을 활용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학점은행제는 개개인별로 되게 상황이 너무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확실하게 만약에 모르겠다 싶으면은 하단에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한번 확실하게 봐드리고 설명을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산업기사 응시 자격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아봤고요. 해당 영상이 산업기사 자격 조건을 갖추는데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쌍기사 출신 범스타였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